신비한 대지의 이야기. 깨어난 고대의 생명. 평화로운 산맥 풍경. 산맥이 서서히 꿈틀거리며 거대한 생명체로 변함. 자연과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생명체의 모습. 산맥이 살아난다면? 자연과의 완벽한조화. 모래와 빛의 융합. 끝없이 펼쳐진 사막. 모래 언덕이 서서히 빛나는 크리스탈로 변함. 황홀한 초현실적 풍경. 빛과 모래의 만남, 꿈의 세계로. 바위 속의 심장. 웅장한 바위산 외부. 내부로 들어가며 빛나는 심장이 고동침. 심장에서 빛이 퍼져나가는 장면. 바위산의 비밀, 생명의 심장이 뛰고 있다. 천공의 용. 평화로운 구름 위. 구름 속에서 거대한 용의 형체가 나타남. 하늘을 가로지르는 용의 웅장한 비행. 구름 속에 숨은 비밀, 하늘의 수호자 등장. 별빛의 계곡. 평범한 계곡의 물. 물이 별빛처럼 반짝이며 흘러감. 계곡이 우주와 연결된 듯한 장면. 별빛 계곡, 우주로 가는 문이 열리다. 뿌리와 별의 연결. 땅속 깊이 뻗은 나무 뿌리. 뿌리가 점점 별들까지 이어지는 모습. 나무와 별이 하나로 연결된 초현실적 풍경. 나무의 뿌리가 우주를 품다. 폭포와 구름의 춤. 웅장한 폭포. 떨어지는 물이 서서히 구름으로 변함. 폭포가 하늘로 이어지는 신비로운 장면. 폭포와 구름이 춤춘다. 하늘로의 여행. 유리 같은 산맥. 일반적인 산맥 풍경. 산맥이 투명한 유리로 변하며 내부 풍경이 드러남. 내부에서 빛이 반짝이는 모습. 투명한 산맥, 그 속엔 어떤 비밀이? 빛나는 용암과 얼음. 용암이 흐르는 대지. 바로 옆에서 얼음이 형성되며 서로 공존. 대지가 황홀하게 빛남. 뜨거움과 차가움, 신비로운 공존의 대지. 하늘을 떠받치는 신목. 땅에서 자라는 거대한 나무. 나무가 점점 하늘을 떠받치는 크기로 자람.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웅장한 나무 전경. 하늘을 잇는 신목, 자연의 경이로움.